넣을게.
이놈의 자식, 이놈의 자식!
잡았죠? 야미.
에이씨 몰라 그냥 가자.
돈 내놔! 돈 내놔!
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아! 경숙경보! 경숙경보!
이리 와. 안아줄게.
왜 이러는 걸까요?
존나 카리스마 있어.
개새끼가 죽을라고!
아이 씨발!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개새끼 말고 해서 안 되겠네.
뭐지? 뭐야 이건?
잡았죠? 오 뭐야?
응 아니야.
이때를 노렸어.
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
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
어쩌라고요?
생백군?
이거나 먹어라!